이번 시간에는 김수현, 가수 비와 BTS 등이 보유한 아파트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서울 최고가 아파트가 된 연예인 아파트를 한번 느껴보세요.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작합니다. 6위는 갤러리아포레입니다. 94억에 거래되었습니다. 갤러리아포레 아파트는 성동구 성수동 일가에 위치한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로 서울숲 바로 앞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230세대이며 면적은 231제곱미터부터 375제곱미터까지 다양합니다. 건물 외벽은 도심 오피스 빌딩처럼 독특한 외관을 지녔으며 교통 접근성이 좋습니다. 프랑스 건축가 장 누벨이 내부 디자인을 맡아 예술작품과 같은 공간을 창조했습니다. 갤러리아포레는 서울의 랜드마크 중 하나로 많은 유명 인사들이 거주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배우 김수현은 이 아파트를 세 채나 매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수현은 올해 1월 갤러리아 포레 펜트하우스를 88억 원에 매수했으며 이 아파트를 세 채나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드래곤 등도 갤러리아 포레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5위는 상지 리츠빌카일룸 2차입니다. 2024년 4월에 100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상지 리츠빌카일룸 2차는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로에 위치한 아파트로 15세대가 거주하며 2006년 8월에 지어졌습니다. 면적은 281제곱미터이며 청담초등학교가 배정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매 및 전세 가격을 살펴보면 최저 매매가는 52억 5천만 원, 최고가는 100억 원이며 전세는 60억에서 70억 사이입니다. 가수 비가 60억대 청담동 상지카일룸 2차를 45억에 낙찰받은 것으로 알려져 유명해진 곳이기도 합니다. 4위는 구현대 아파트 6차와 7차입니다. 2024년 3월에 115억에 거래되었습니다. 구현대 아파트 6차와 7차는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한 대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56억에서 64억 사이이며 시세는 58억에서 63억 사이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어 통학이 용이하며 재래시장, 병원, 마트, 커피숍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3호선 압구정역과 다수의 버스 노선이 인접해 있으며 동호대교, 성수대교, 올림픽대로로의 진입이 용이하며 한강공원과 산책로가 인접해 있어 웰빙 생활을 누릴 수 있으며 현대백화점, 갤러리아 백화점, 가로수길, 압구정로데오 등 우수한 상권이 근처에 있습니다.
3위는 한남더힐입니다. 2024년 4월에 120억에 거래되었습니다. 한남더힐은 대한민국 서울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주거단지 중 하나입니다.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초호화 아파트로 풍수적으로 뒤에 남산이 있고 앞으로 한강이 흐르는 명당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다양한 평형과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근에 더욱 부동산 시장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고급 주거지입니다. 한남더힐에는 SK 총수부터 BTS와 같은 유명 인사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역대 최고가 한 달 만에 재갱신하여 유명하기도 했으며 한 달 만에 20억이 올라 화제의 중심이 되기도 했습니다. 2위는 아크로서울 포레스트입니다. 2024년 7월에 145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아크로서울 포레스트는 서울 성동구 성수동에 위치한 초고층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로 지난해 말 준공되었습니다. 자녀 가구 모집에 26만여 명이 신청할 정도로 높은 인기를 자랑했습니다. 전용 97제곱미터에서 198제곱미터의 분양가는 17억 4,100만에서 37억 5,800만 원에 달합니다. 한 당첨자는 분양가보다 10억여 원 비싼 28억 원에 매도하여 큰 시세 차익을 얻었던 것으로 크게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30대 주인이 늘고 있으며 유명 사교육 강사, IT 산업대표, 스포츠 스타, 연예인 등 젊은 부자들이 매수자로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아파트는 고급 주택 시장에서의 트렌드와 부동산 가격 상승, 그리고 젊은 세대의 부동산 투자 경향을 반영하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재훈, 박경림, 주상욱, 김동률 등 연예인들과 최치훈, 한성권, 구원미, 구미정 등 기업가들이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 21만 대 1 당첨자가 나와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1위는 나인원 한남입니다. 2024년 7월에 220억에 거래되었습니다. 나인원 한남은 서울 용산구 한남대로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 단지로 세계적 조경 디자이너 사사키 요우지가 조성한 산책로와 국내 최대 규모의 클럽하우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총 341세대로 구성되며 다양한 평형대가 제공됩니다. 나인원 한남은 한남더힐과 마찬가지로 대사관, 국제학교, 부유한 주민들이 밀집되어 있는 용산구 한남동 고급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강남, 중심 업무지구 등 서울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이 용이한 최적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한강과 남산이 인접해 있어 도시적인 편리함과 자연의 아름다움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지역입니다.
단지는 여러 개의 저층 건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고층 아파트가 지배하는 도시에서는 다소 이례적이며 독점적인 성격을 더욱 강조합니다. 무엇보다 나인원 한남의 편의시설은 부유한 입주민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최첨단 피트니스 센터, 실내 및 실외 수영장, 스파 시설, 전용 라운지가 포함되며 영화관, 골프 연습장, 사교 공간 등 엔터테인먼트 옵션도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보안시설을 갖추고 있어 입주민의 안전하고 프라이빗한 생활 환경을 보장합니다. 나인원 한남은 역대 최고가를 갱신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나인원 한남과 한남더힐, 그리고 유엔빌리지까지 한남 부근은 이미 슈퍼리치벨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 최고 가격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최고 가격 순위는 국토부 실거래를 참조했으며 2024년 1월부터 7월 데이터였으며 다음에 업데이트된 자료로 다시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천을 비롯해 부산의 최고 가격 아파트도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